자, 어제 이어서 오늘은 백숙을 도전하고 있습니다. 뭐 백숙 재료는 간단하게 그냥 닭 육천 원, 엄나무 삼천 원, 그리고 당귀하고 부추 같은 걸 제가 그냥 놓습니다. 그 닭을 냄비가 좀 이게 큰 솥이라서 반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자, 이제 불이 활활 지펴지고 제가 지금 잠깐 막간에 왔기 때문에 다시 또 일을 보고 왔을 때는 아주 펄펄 끓고 있겠죠. 네. 네, 사람이 없을 때도 여기를 쓸 수가 있는데 항상 주변은 이게 적셔놔야 돼요. 항상 화재 위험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. 네. 자, 이게 삼계탕 재료가 이게 한 팩에 이렇게 칠천 원인가 그거 있잖아요. 이거 한 방에 살 수 있는 거. 자, 불이 붙었습니다. 오, 자, 아주 활활 활활 탑니다. 활활. 자, 갔다 올 때까지 이 정도의 장작으로만 이게 유지가 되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냥 후루룩 다 타버릴 것 같은데. 자, 처음으로 해먹는, 원래 능이 백숙을 해먹으려고 했는데, 아, 능이가 엄청나게 비싸요. <laughs> 능이는 어렵고, 엄나무, 엄나무를 잘라가지고, 이건 엄나무는 사온 거죠. 네, 엄나무 삼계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주 모양은 맛있게 생겼죠? 이제 사골 끓이듯이 그냥 푹 끓입니다. 계속 계속 끓이면서 이제 불을 떼는 겁니다. 장작불로. 자, 장작은 아니지만 이게 다 제재소에서 가져온 나무라서 연기도 별로 안 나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그렇습니다. 자, 어휴, 이상하게 특이하게 이게, 네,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, 이게 연못이 엄청 깨끗해졌어요. 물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또 이렇게 물이 시커맸던 게 이게 깨끗해진지 모르겠어요. 네, 그래서 속이 다 훤히 보입니다. 물고기가 돌아다니는 건 보이진 않는데, 네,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면은 내일 또 분수발이 또 쫙쫙 뻗, 뻗겠죠. 오늘 태양이 다 들어가서 이제 해가 짧아졌어요. 벌써 해가 들어갔습니다. 자, 오늘 저녁은 어저께는 삼겹살 파티 했고 오늘은 또 이제 이렇게 네, 장작불로 이렇게 또 화덕, 화덕통에다가 제가 만든 거기다가 딱 이게, 이게 조금 이제 좀 작아요, 화덕통이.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아주 좋습니다. 네. 이제 이렇게 좀 타기 시작하면은 약간 이쪽으로 끌어당겨서 네, 센터에서 불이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은 아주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우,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게 뭐 이제 솥 걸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도 아주 추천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 뭐 삼겹살도 구울 수가 있고, 뭐, 네? 솥을 또 빼면은 그 위에다 삼겹살 굽는 거고, 거기다 불멍 때릴 수도 있고, 네, 아주 일석몇조야 이거. 네, 다양하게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아주 실용적입니다. 아주. 네, 물이 아주 금방 끓겠죠, 이런 불 상태라면은. 근데 이제 냄비 하나는 버릴 각오로 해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직화에다가 불을 땡기면은 이게 보시다시피 새깜둥이가 돼요, 완전히. 네. 자, 슬슬 이제 끓고 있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, 제가 또 이제 또 일이 아직 안 끝나서 잠깐 갔다 오고 와서 또 다시 네, 계속적으로 또 불이 약하면 또 불을 집어넣고 해서 요리를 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요리가 어떻게 될지는 저도 확실하진 못했는데, 이게 백숙 하려면 보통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보통 이렇게 예약을 하고 가잖아요. 이게 쉽게 이게 익지는 않을 거예요. 자, 많이 좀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떼서 불을 푹 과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요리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. 자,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자, 이제 퇴근하고 와서 아까 불 지폈던 그 백숙, 엄나무와 그 다음에 부추와 당귀와 많이 놓지는 않았어요. 그 다음에 육천 원짜리 삼계닭 하나 반으로 갈라가지고 딱 집어넣습니다. 근데 일 끝나고 이렇게 딱 왔는데 와서 보니까 거의 불이 다 꺼졌더라고요. <laughs> 그래도 뭐 어우, 안에 이렇게 보면 열어보진 않았는데 이야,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여기서, 예? 처음 시도하는 또 삼계닭, 삼계탕, 백숙. 네. 어우, 백숙은 이 닭은 얼마 안 비싼데 엄나무, 황기 뭐 이런 것들이 더 비싸요. 온나무, 예? 재료들, 인삼, 예? 능이는 뭐 말도 할 거 없고 능이는 진짜 비싸요. 어우, 일 킬로그램에 오만 원? 말린 거? 냉동된 거? 뭐 당근에서도 뭐 능이 떠온 거 있는데 십칠만 원에 막 올라왔더라고요. 뭐 그런 거 있으면은 뭐 실컷 놓고 뭐 먹을 수는 있는데, 아우, 근데 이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자, 이렇게 해서라도 또 이렇게 먹을 수가 있으니, 야, 또 너무 좋습니다. 자, 밤도 이렇게 지금 옆에서 굽고 있는데, 야, 밤이 뭐 다 타겠네. 자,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. 아유, 아주 맛있는 백숙. 갑자기 이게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 부랴부랴 또, 예? 근무 시간 조금 시간이 돼가지고 그 잠깐의 짬을 이용해서 재료를 후다닥 사와가지고 또 이렇게 맛있게 또, 네. 근데 끓이면 다 맛있어요. 이 자연인에서 보면은 이런 데다 끓이고 뭐 다 집어넣고 뭐 별치기 되잖아요. 뭐 집어넣을 수 있는 건 다 집어넣잖아요. 네. 아, 이거 너무 좋네요, 이거. 아주 그냥, 어? 너무 좋습니다. 화, 이게 화덕통이 하나가 있으면은 온갖 요리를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냄비 하나는 버릴 거 작정하고 이렇게 딱 하면은 뭐, 아우, 뭐 다양한 요리들을 뭐 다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까지 촬영을 했고, 근데 여기가 너무 좋은 게 이제 불이 다 등이 나와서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세 식구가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. 일단 다 이게 시범적인 거라서 저희가 이렇게, 제가 이렇게 삼겹살은 이제 너무 잘 되고, 음, 이제 이렇게 화덕을 직화로 해가지고 요리할 수 있는 게 된다 싶으면 이제 가족들 초대하고 불러가지고 할 수 있는 요리들 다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특히 백숙, 가성비 짱.
백수? 어디?
네, 로나, 백숙 요리 아빠가 한 거 이제 먹어봐. 진짜 맛있다. 자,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. 다 이제 요리를 해서 올라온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엄마, 저, 저,
자, 이렇게 집게로 건져가지고 지금 반마리만 일단 먼저 시식을 하고, 또 반마리는 계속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. 지금 불 좋아서 지금 곰국 끓이듯이 계속 지금 끓이고 있어요. 어우, 이거 엄나무만 넣고 이제 부추, 그 다음에 이제 뭐 당귀, 그 다음에 곰치 한 <laughs> 잡탕으로 이렇게 끓였는데, 네, 어우, 아주 불이 좋습니다.
야? 맛,
어, 로나. 이리 가.
누나 앞으로 좀 오세요.
맛있는 닭국수야.
자, 감사히 먹겠습니다. 소금에 찍어서 딱 반마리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제가 먹어보니까 이게 확실히 불에다가 이렇게 푹 구워가지니까 이게 육천 원짜리 닭인지 우리가 고급 경복궁 그런 데서 먹는 삼계탕 있잖아요. 와, 그거 좀 되게 부드럽고 음, 정말 맛있습니다. 지금 제가 엄나무 하나밖에 안 넣었거든요. 재료는 황기도 넣고 인삼도 넣었으면은 풍미가 완전히 더 확실할 것 같습니다. 밤도 집어넣고 뭐 여기다가 어? 그 쌀밥, 찹쌀 같은 것도 집어넣으면 어우, 진짜 뭐 비싼 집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 이게
응, 큰 거.
이렇게 느낀 거는 불이에요, 불.
응.
화덕에서 요리가 불이 세야지 이런 탕 종류들은
음, 맛있다.
어우, 이거 맛있네요. 누나 맛있어요? 얼마큼 맛있어? 아빠 최고.
아이고.
음, 부드럽지? 여기도.
응.
이만큼.
응.
맛은 이만큼.
와,
그만큼? 응.
진짜 이렇게 부드러워.
많이 먹어.
제 식구가 한 마리면 그냥 충분하네요.
또 더 건져주세요. 이제 없어요. 건져주세요.
음.
없어. 로니 먹어.
어우, 또 건져왔습니다. 이렇게. 어우, 진짜 구천 원입니다. 이 합이. 제가 이거 장보, 장 봐가지고, 예.
이게, 이게 엄나무?
그리고 또 엄나무는 좀 반을 남겨놨어요. 나중에 또 더 먹을 거 있어서. 네. 와, 진짜 대성공이네요. 이게 압력밥솥에서 이렇게 찌는 것보다도 훨씬
콩기름이 나다. 로니.
껍데기 있다.
진짜 녹아요, 녹아.
응, 응,
입에서. 음, 너무 맛있다. 오늘 아빠가 다 먹기 전에 너도 먹어야 돼.
응. 응. 소금 더 줘, 로나? 소금 조금 더 줄게.
아, 이렇게 밭에서 딴 고추하고 <clears throat> 장을 봐서 산 닭이지만 제 손으로 닭을 잡기는 어렵고 이게 더 훨씬 편안하고 좋네요.
할까?
<laughs>
또 줄게, 로니.
나중에는 진짜 매운탕 같은 것도 좀 끓여야겠어요.
줘봐. 오늘 숟가락 줘봐. 숟가락 줘봐.
우리 미꾸라지 말고 장을 봐서.
껍데기.
네, 여기까지 오늘 백숙 요리 대성공.
이거 크다. 그치? 이거 봐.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좀, 좀 식혀.
맛있는 저녁 드시고 편안한 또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
응, 통닭이지. 엄청 많아.
감사합니다.
이건 엄청 많아.